네, 반갑습니다. 차트 선교수입니다. 네, 오늘 팔월 육일이고요. SK하이닉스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 어, 일단 어제 폭락 이후로 현재 일 차 바닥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약 오 퍼센트가량 갭상승하면서 출발을 했고, 아시다시피 이천오백 선을 재탈환을 했어요. 근데 대형주 위주들의 회복세가 약간은 진행은 되었지만 보시다시피 사실 큰 상승은 나와주질 않았죠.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오늘 이 대형주, 우리 코스피의 중심주들이 큰 상승은 나와주질 않았습니다. 오늘 내일 기점으로 반대매매가 어느 정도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신용이 있기 때문에 시간대별로 체크를 하면서 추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졌을 때는요, 우리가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단타 세력이랑 또 시장의 공포감이 동시에 반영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섣부르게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한 번의 폭락으로는 절대로 바닥이 다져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서 어느 정도 단타 세력이 붙고 내가 저점 매수가 할 수가 있겠다, 저점 매수가 가능하겠다 라는 그런 자신감이 붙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신용 미수에 대한 반대 매매가 끝이 나고 시장이 공포와 혼란 속에서 벗어난 뒤에 어, 충분한 침체기를 가지고 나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즉 주변의 곡소리가 좀 멈추고 침묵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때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런 세계적인 증시 하락에서는요, 사실 이런 차트, 차트적인 부분보다는 어, 우리가 뭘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까? 시황, 현재 경제 시황이랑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현재 유동 자금, 이 자산의 흐름, 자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워렌 버핏이 이번 폭락장 전에 애플 주식을 절반 넘게 팔았다는 뉴스가 나왔죠. 현금 보유를 현재 이천억 달러까지 챙겨놨습니다. 어, 이천억 달러예요. 이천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천억 달러면은 어, 얼마죠? 한 이백사십조 정도 됩니다. 거의 삼성전자 절반 수, 시총의 절반 수준에 해당하는데, 어, 버핏은 일단 이게 세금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는 세금 때문에 지금 주식을 팔았다 라고 얘기했는데, 주식을 팔자마자 포트폴리오를 뭐로 이동시켰죠? 석유, 그리고 에너지. 기존에 있던 그 포트폴리오에 석유 에너지 비중을 삼십 퍼센트까지 늘렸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뭔가 분명히 이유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쨌든 버핏처럼만 해라, 워렌 버핏처럼만 하라는 그 이유가, 이 사람이 다른 건 몰라도 투자의 귀재잖아요. 돈 냄새는 지독하게 잘 맡습니다. 현재 우리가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버블이고 에이아이가 버블이 고점이고, 그리고 지금쯤이면은 증시가 한번 하락할 때가 됐다고 어느 정도 직감적으로 판단을 한 거겠죠. 근데 일각에서는 현재 이번 중동전쟁, 중동전쟁을 이제 제삼 차 대전으로 좀 바라보는 시각이 좀 있거든요.
어, 근데 이 view는 사실 조금 쉬운 view는 아니니까 이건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사람마다 이제 각자 보는 뭐 증시를 보는 view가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팩트는 시장이 한번 무너질 때가 됐었다는 겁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던 그 복잡계 경제학의 모래놀이 실험 기억하시죠? 뭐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모두가 현재 환희에 차 있고 매일같이 나스닥이랑 엔비디아가 어떻게 됐어요? 전고를 갱신하면서 파죽지세로 세계 증시에 지금 호황기를, 짧지만 호황기를 이끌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고점 신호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나왔었다는 겁니다. 주변에서 분명히 뭐 엔비디아 샀어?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미국 주식 안 해? 미국 주식 이만큼 올랐는데 왜 안 해? 한국 주식 떠나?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결국에 그러한 얘기들 자체가 고점 신호로 다가왔다는 거죠. 우리가 가장 흔히 쓰이는 인간 지표라고 하죠. 주변에서 이제 이 주식 샀어? 이 주식 샀어? 왜 안 샀어? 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지표가 등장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뭐 그렇게 수익을 본다고 한들 우리는 매도를 잘 못하잖아요. 뭐 솔직하게 수익을 봤을 때 SK하이닉스로 예를 들자면 수익을 봤을 때 우리가 작년 이십삼 년 유월 이후부터 지금 SK하이닉스가 거의 한 세 배 가까이 올랐죠. 세 배 가까이 올랐는데 여기서 매도를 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 곧 비중 조절이죠. 비중 조절을 못하고 현금화를 시켜놓지 못했다면은 이번 이런 폭락장에서 한번 깨닫는 게 좀 있으셔야 합니다. 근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가끔씩 안내해드리는 저의 view, 뭐 제가 바라보는 경기를 바라보는 시각, 증시를 바라보는 시각을 어느 정도 이해하셨다면은 반드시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는 습관을 반드시 지키셨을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사실 타점보다도 중요하다고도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리스크 관리, 비중 조절이라는 거는요, 개인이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쨌든 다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비중 조절, 리스크 관리 이런 거를 자, 이런 거조차를 관리하는 게 상당히 힘든 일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중장기적으로 종목을 보유하고 싶다, 이 중, 이 종목 자체를 중장기로 보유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전반적인 산업 가치를 좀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주변에서 이러한 종목이 좋대, SK하이닉스가 지금 올라가고 있대, 이렇게 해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정보로 매수하실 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분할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어느 구간에서 뭐 이십오 퍼센트, 어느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분할로 들어가야지 나중에 매도할 때도 분할로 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부분은 뭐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리스크 관리, 이 비중 조절은 제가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위에다 항상 전화번호 적어 놓죠. 공일공에 육육삼구 구육구사로 뭐 현재 SK하이닉스든 뭐 삼성전자든 내가 현재 뭐 폭락한 주식이 있는데 어떻게 관리를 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적어주시고 옆에다가 평단가 적어주시면은 제가 개인적인 소견으로 어떻게 지금 어떻게 대처하면 돼, 좋을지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면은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부터 SK하이닉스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우리가 최근에 저점 대비 몇 프로 이상 상승을 했죠. 칠만 삼천 원이었던 이날 이천이십삼 년 일월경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고점이 현재 이십오만 원, 뭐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까지 갔었죠. 거진 못해도 한 삼백 퍼센트가량을 상승을 했는데 사실 삼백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SK하이닉스는 뭐예요? 반도체잖아요. 반도체는 곧 뭡니까? 에이아이입니다. 우리가 엔비디아를 추종할 수밖에 없는 지금 판국인데 에이아이가 버블이 오면서 현재, 어, 엄청난 폭락장이 온 거는 부-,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상 이렇게까지 빠질 줄은 몰랐죠. 우리가 처음에 마의 십오만 원대 구간인데 사실 증시가 이 정도 하락해서 나온 물량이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으나 너무 많이 나와줬었죠. 너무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이전에도 이미 SK하이닉스는 계속 지속적으로 빠져줬었어요. 우리가 엔비디아 자체가 현재 에이아이 버블이다, 에이아이 거품이 꼈다고 해가지고 엔비디아도 똑같이 하락을 했고 필반지수도 똑같이 떨어졌었죠. 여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 폭풍을 SK하이닉스도 그대로 맞은 건데 다행히 마의 이 십오만 원 구간대의 지지선 여기는 지켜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오늘 갭상승으로 출발을 해서 어느 정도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부터는 사실 결정을 하셔야 된다고 봐요. 저는 뭐 SK하이닉스 그리고 우리가 삼성전자, 당연히 지금 국내 기업, 국내 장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두 기업은 확실합니다. 반도체. 하지만 시장에서 지금 이렇게 돈이 빠졌다는 것 자체가요. 어, 여기서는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왜, 왜냐고 하면은 어쨌든 시장은 돈을 움직이는 곳이라서 상당히 냉정합니다. 개인들을 수익 보여주게 하기가 되게 어려운 곳이죠. 증시는. 시장에서 돈을 뺐다는 거는 그만큼의 이유가 있는 거고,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뭐 물을 타서 나는 뭐 엔비디아를 추종할 거야, 나는 에이아이를 추종할 거야, 그래서 SK하이닉스 비중 늘릴 거야 하시는 분들은요, 당연히 물탈 구간이 나와서 더할 나위 없는 thank you죠. 삼성전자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 이번 폭락 이후로 주도 섹터가 바뀐다고 하면은 어떻게 판단을 좀 하시겠어요? 주도 섹터가 현재 우리가 반도체가 어, 되게 슬픈 얘기인데 어, 우리나라 국장은요, 쉽게 얘기하면은 반도체 종목과 그리고 비반도체 종목으로 나눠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반도체 종목이 거의 국내장의 삼십 퍼센트의 그 수급을 뺏어간다고 보는데, 반도체 종목의 수급이 빠진다고 하면은 비반도체 종목들, 뭐 예를 들어 바이오나 뭐 혹은 조선, 그리고 뭐 방산, 뭐 화장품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쪽으로 돈이 다시 쏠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반도체 종목에 대한 외인들의 수급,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를 필두로 가격 조정이 아니고 기간 조정, 그러니까 우리가 V자 반등이 아니고 L자 반등이죠. L자, L자 조정이죠. 우리가 보통 주식이 빠지면은 어느 정도 반등이 올 거다라고 해서 이 구간에서 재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가격 조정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만약에 주식이 이렇게 빠졌어. 그리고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으로 가면은요, 어, 이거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폭락장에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하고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게 뭐냐면은요, 내가 갖고 있던 종목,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든 뭐 바이오든 뭐 조선이든 여러 가지 종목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이 종목에 대해서 수급이 안 들어와서 계속 기간적인 그 조정을 거친다고 하면은 과연 이 종목을 갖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이거는 한번 유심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계속적으로 빠지진 않을 겁니다. 당연히 기술적으로 반등이 올 거고 경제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 미국에서도 상당한 노력, 노력을 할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돈의 흐름 있죠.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캐치를 하셔야 돼가지고, 캐치를 하셔가지고요. 내가 그 다음 섹터는 어디로 내 좀 돈을 움직인 다음에 내가 수익을 볼지 한번 짱구를 굴려볼 시간이, 기회가 왔다는 거죠. 우리나라 주식은요, 시총 비중이 상당히 불균형합니다. 불균형이 심하기 때문에 대형주 그리고 중소형주, 이게 섹터로 순환매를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반도체 섹터에 수급이 들어오면은 반도체 밑에 이제 소부장주 기업들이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종목 매수하시면 됩니다. 근데 반도체 수급이 안 들어오면은 우리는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눈을 돌려서 수급이 들어오는 유동자금이 흐르는 곳으로 눈을 돌려서 재빠르게 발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올해만 하더라도 여러분 아실 겁니다. 내가 반도체 혹은 뭐 바이오에 종목에다 담고 있는데 뭐 변압기 올라가고 뭐 조선 올라가고 방산, 뭐 식품, 화장품 다 올라갔잖아요. 그냥 무작정 갖고 장기 보유하는 거 당연히 좋아요. 내가 장에 대응할 수 없으면 그렇게 하는 거 좋은데, 그거 말고도 내가 현재 돈을 조금 더 빨리 벌 수 있는 방법과 수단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면은요, 이렇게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도 주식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국장은 결국 수급 싸움이기 때문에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곳으로 종목을 이동시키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으로 시작한 계좌, 어, 중장기 투자로 했을 때 뭐 일 년 기다려서 이천만 원 만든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근데 천만 원으로 시작했을 때 수급 들어온 종목으로 하면은 일 년 지났을 때 오천만 되는 거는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되게 상당히 중요한 시기에 왔어요. 앞으로 이제 돈의 흐름이 반도체로 갈지 아니면은 바이오로 갈지 어디로 갈지 이 돈의 흐름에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는데, 제가 현재 그거에 대해서 지금 자료를 조금 확인을 하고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현재 위에 번호 남겨드렸잖아요. 육육삼구 구육구사로 뭐 종목 혹은 뭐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현대, 현재 보유 중인 상담이랑 그리고 어떻게 종목을 좀 개편하면 좋을지 이런 것까지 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방송하겠고요. 내일 장에 다시 한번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밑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